오늘 2월부터 시작해서 이 새우 쪼래기가 급격하게 팔려나가고 있어요. 황토 옥밑밥하고 똑같은 밑밥이지만 새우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새우 쪼래기와 황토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황토 옥밑밥. 그래서 1대1로 한 봉 한 봉 섞어서 뿌리면 더욱 효과적이고 또 좋아요. 지금 위천강에 낚시를 나가신 분들이 이 밑밥을 기본으로 뿌리거든요. 이 황토 옥밑밥과 새우 쪼래기를 각각 한 봉지씩 사가서 1대1로 꾸준하게 뿌려주니까 또 고기들이 많이 몰려와서 많이 잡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고기가 왜 안 잡힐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집어를 한 집어용 밑밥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. 새우 쪼래기가 이게 맛이 굉장히 좋다네요. 고기들이. 황토 옥밑밥하고. 그래서 너무너무 또 사정없이 막 손님들이 가져가셔서 또 조황을 보니까 예쁜 채여서 또 기분 up돼서 또 조황을 올리면서 황토 옥밑밥과 새우 쪼래기를 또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저 소보 저 멀리 방향에 가신 분 낮에 잘 나오네요. 지금 낮에 올라온다 그러고 기본 밑밥은 투입을 하고요. 또 군위 읍내권도 마찬가지고 소보권, 우보권, 의행권도 마찬가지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농암지, 또 서군지, 또 어은지 또 손님들이 들어가서 또 활동을 했는데 활동한 만큼 고기들도 움직여줬습니다. 요 새우 쪼래기하고 황토 옥밑밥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. 밑밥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이죠.